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날씨 엔조이 유다현입니다. 건조한 가을철이 되면 거칠어진 모발 때문에 고민하는 이들이 많다고 하는데요. 여러분은 모발 관리 어떻게 하고 계시나요? 특히나 요즘처럼 찬바람이 불기 시작할 때는 피부 관리만큼이나 신경 써야 할 부분이 바로 모발과 두피 관리입니다. 차가운 공기와 실내외 온도차가 크면 두피에 악영향을 주기 때문이죠. 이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샴푸 후 모발을 자연 바람으로 충분히 말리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합니다. 작은 실천으로 건강한 두피 관리하시기 바라면서 날씨 엔조이, 그럼 지금부터 준비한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서울에서 강원도 속초나 양양 같은 동해안을 가려면 지금까지는 미시령이나 한계령을 이용해야 했죠. 그런데 지금 강원도 백두대간 지하에는 이를 대체할 국내 최장 터널이 건설되고 있습니다. 터널 안 모습이 처음 공개됐는데요. 화면으로 함께 만나보시죠.
백두대간 지하를 관통하는 서울 양양 간 동서고속도로 인제터널입니다. 터널 폭 십일 미터, 높이 팔 미터로 동서고속도로 전체 구간 가운데 핵심 구간입니다. 착공 육 년 만에 터널 굴착은 마친 상태, 후반 마무리 작업만 남았습니다.
칠십이 퍼센트의 공정률을 보이고 있으며 노반 및 기반 공사가 끝나고 포장 콘크리트, 전기, 기계, 건축 설비 등 마감 공사 중에 있습니다.
사천삼백육십억 원이 투입된 인제터널은 강원도 인제군과 양양군을 잇는 십 점 구육 킬로미터 길이로 국내에서 가장 긴 도로 터널이자 세계 열한 번째 규모입니다. 연 인원으로 따지면 오십만 명의 근로자가 투입됐고 발파에 사용된 화약이 이십삼만 톤에 달합니다.
인제터널은 그 환경의 보고인 백두대간을 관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환경 보호를 위해서 지하 오백 미터 지하로 지금 관통하면서.
지하 장대 터널인 만큼 가장 중요한 건 환기시설입니다. 이백 미터가 넘는 수직 환기 통로 두 곳을 뚫어 깨끗한 공기를 터널 내부로 공급합니다. 운전자가 졸거나 지루하게 느껴지지 않도록 일부러 직선이 아닌 곡선으로 설계했고 크고 작은 교통사고에 대처할 수 있는 최첨단 자동화 시설이 마련됩니다. 워낙 터널 길이가 길다 보니 가장 우려되는 건 화재 같은 비상상황입니다. 지금 보이는 이 경사터널이 비상상황 시 운전자들의 대피로가 됩니다. 인제터널을 포함해 내후년 상반기 동홍천 양양 고속도로가 뚫리면 기존 서울 춘천 고속도로와 연결됩니다. 이럴 경우 서울에서 동해안 양양까지 기존 세 시간에서 한 시간 반으로 단축됩니다. YTN 지환입니다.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토트넘으로 이적한 손흥민이 두 경기 연속골을 터뜨리며 홈팬들을 열광시켰습니다. 특히 프리미어리그에서 두 경기 만에 데뷔골을 터뜨리며 완벽하게 새 팀에 적응했음을 알렸습니다. 화면으로 함께 만나보시죠.
손흥민은 크리스털 팰리스전에서 원톱 공격수 해리 케인을 받치는 섀도우 스트라이커 역할을 맡았습니다. 경기 내내 빠른 몸놀림과 적극적인 슈팅으로 토트넘의 공격을 주도했습니다. 결국 팀에서 가장 많은 여섯 번의 슈팅 끝에 후반 이십이 분 팀의 결승골을 뽑아냈습니다.
Yeah, Chris played to me very, very good and uh, was uh, was quick uh, one against one against uh, center back, and I have the time and I go to my left foot and I shoot, and I think it's really be lucky.
지난 십팔 일 카라바흐와의 유로파리그 조별 예선 일 차전에 이은 두 경기 연속골입니다. 토트넘 유니폼을 입고 뛴 세 경기 중 두 경기에서 세 골을 기록한 손흥민은 일찌감치 팀의 주축 공격수로 자리를 굳혔습니다. 특히 오른쪽 날개와 최전방 공격수, 섀도우 스트라이커 등 감독이 주문한 다양한 위치에서 모두 제 역할을 해내면서 사백억 원의 이적료를 투자한 토트넘의 결정이 옳았음을 증명해냈습니다. 올 시즌 개막 후 리그 다섯 경기에서 고작 네 골에 그치는 빈공에 허덕였던 토트넘은 손흥민의 가세로 다시 강력한 공격력을 갖추게 됐습니다. 썬덜랜드와의 리그 데뷔전에서 별다른 활약을 펼치지 못했던 손흥민은 이후 두 경기에서 세 골을 뽑아내며 홈팬들을 열광시키고 있습니다. 토트넘 이적 초반 완벽한 적응에 성공한 손흥민이 올 시즌 프리미어리그의 새로운 영웅으로 커나가고 있습니다. YTN 허정원입니다.
극장이 영화만 보는 곳이 아니라 다양한 문화를 즐길 수 있는 아이들의 놀이터로 변신하고 있습니다. 책 읽는 도서관부터 파자마 파티 같은 각종 이벤트까지 다채로운 재미가 있습니다. 화면으로 함께 만나보시죠.
주변이 온통 책으로 둘러싸여 부모와 아이들이 마음껏 책을 읽고 있는 곳. 도서관이 아니라 동네의 한 극장입니다. 어린이 전용 상영관인 이곳은 자투리 시간을 이용해 책을 읽고 일반 상영관보다 자유롭게 영화 관람을 할 수 있습니다.
환한 곳이라서 안전하게 볼 수도 있고 또 화장실도 자유롭게 왔다 갔다 할 수 있어서 엄마 입장에서는 저도 편하고 아이들도 편하게 볼 수 있고요.
한 달, 두 달, 석 달이 지나고 동동이는 많이 자랐어요.
어린 유아들에게는 책도 직접 읽어줍니다. 부모들이 휴식을 취하는 동안 아이들은 선생님과 함께 행복한 동화 여행을 떠납니다.
북아트 통해서 그림 선생님이 읽어주는 그림책도 좋아하고 또 자기가 직접 책을 만드니까요. 자연스럽게 미술학원 안 다녀도 <laughs> 미술 공부가 되더라고요.
특별한 기간에 파자마 파티를 여는 극장도 있습니다. 평소 시간을 내기 힘들었던 아빠도 저녁에 짬을 내 아이와 즐거운 한때를 보냅니다.
예, 너무 알찬 것 같아서 예, 다음에도 또 이런 기회가 있으면 또 한 번 더 와보고 싶은 생각이 많이 드네요. 예.
마치 집에서 노는 것처럼 편안하고 구석구석 아이들을 배려해 만든 공간들. 극장이 단순히 영화만 보는 것이 아니라 놀고 체험하고 공부하는 복합 문화 공간으로서의 역할을 톡톡히 해내고 있습니다. YTN 김선희입니다.
요즘 웹툰이 인기를 끌면서 드라마, 영화뿐 아니라 뮤지컬로도 새롭게 만들어지고 있죠. 반대로 인기 뮤지컬이 웹툰으로 만들어지는 사례도 있습니다. 화면으로 함께 만나보시죠.
이천팔 년 포털사이트 연재로 인기를 끌기 시작했던 웹툰 무한동력입니다. 재작년에는 에스엔에스 드라마로 만들어졌고 올가을에 뮤지컬로도 태어났습니다.
더욱 눈부신
대기업 입사가 꿈인 취업 준비생, 무한동력 기관을 만드는 것이 꿈인 괴짜 하숙집 주인, 녹록하지 않은 현실을 헤쳐나가는 청춘들의 이야기입니다. 웹툰 속 무한동력 기관을 무대에 재현해 눈길을 끕니다. 이 무한동력뿐 아니라 위대한 개츠비, 신과 함께, 데스노트 등 웹툰이 뮤지컬로 탄생한 사례는 적지 않습니다.
뮤지컬을 즐겨보는 사람들이 아무래도 젊은 계층들이 더 많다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이들은 상대적으로 웹툰에 더 많이 노출이 됐었던 특징을 갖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웹툰을 활용한 뮤지컬을 아, 보다 친근하게 받아들이는 경향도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반대로 인기 뮤지컬을 웹툰으로 만들기도 합니다. 신라시대 남자 기생이라는 독특한 소재의 뮤지컬 풍월주입니다.
너랑 나랑 함께였지. 혼자는 힘들었던
창작 뮤지컬 육성 프로그램에 선정된 뒤 이천십이 년부터 세 차례 무대에 오르며 팬층을 단단하게 확보했습니다. 다음 달부터는 웹툰을 인터넷에 공개합니다. 뮤지컬이 만화로 제작되는 것은 처음입니다.
이 뮤지컬을 관람했던 관객들에게는 색다른 재미를 선사할 수 있을 것으로 보이고요. 또 이제 이 뮤지컬 풍월주를 몰랐던 웹툰 그 독자들에게는 새로운 소재, 신선한 느낌으로 또 이 풍월주를 볼 수 있을 것 같아서.
국내 창작 뮤지컬 시장과 갈수록 커지고 있는 웹툰 시장이 서로 경계를 넘나들며 동반 성장하는 흐름이 생겨나고 있습니다. YTN 박소정입니다.
날씨엔조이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